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리안이 우리 지금 여기 어디예요?
네.
여수요. 그래야지.
여기요.
여수예요. 저희 지금 여수는 어제 왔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이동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할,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오늘 뭐예요, 우리 리안이? 저희 오늘은 레일바이크 타러 갈 거고, 그 다음에는 케이블 타고 마지막에 루지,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이따 봐요. <laughs>
엄마 보시죠?
고모부 저 뒤에 있어?
아빠요.
안 보여.
어.
리안 얘네 봐. 귀엽지? 리안이가 더 귀여워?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이거 탈 거야?
기차야?
응? 이게 레일바이크라는 거야, 리안아.
왜 아빠요?
응? 어?
왜 아빠요?
사람이 안 보여?
어.
사람 저기 많은데? <laughs> 사람 저기 있잖아, 그냥 서 있잖아. 고모부는 저기 오고 있어.
엄마 아빠가?
네? 한번 타볼까?
어.
리안이 한번 타볼까?
어. 이거 뭐야?
이게 해양 레일바이크라는 거야, 리안아.
어, 어떻게 떠?
엄청 커.
응, 기차.
아, 타이어가 없구나. 그치, 리안아. 타이어가 없었어?
사진 촬영은 바람 좀 불어서 오실 적에 찍는 게 좋아요.
네. 아들 출발! 출발! <laughs> 뭐 사장님이야, 뭐야? 엄마, 여기 보세요. 아들이랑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삼촌이랑 같이 형부랑 사진 찍을까? 하나, 둘, 셋.
다, 다 같이 찍어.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저기 이리 와봐, 좀 더. 누나 이쪽 튀어나와봐, 잠깐만, 사이로. 하나, 둘, 셋. 뿅! <laughs> 안녕. 리안아, 이제 다 탔어. 내려야 돼. 끝, 끝, 끝.
아이스?
리안이 레일바이크 재밌었어? 응. 이제 우리 만성리 해수욕장 잠깐 가서 놀다가 케이블카 타러 가자, 이제.
응.
응, 그거 마시고 이제 출발하자. 리안이 이제 케이블 타러 왔지.
아다리 진짜?
어?
아다리?
어, 아저씨들 타고 있어.
어, 밑에 보니까 어지러운데.
어, 무섭다.
잠깐 밑에 봐봐, 밑에. 우, 배가 간질간질하지. 응?
오.
빠져도 바다야. 괜찮아. 살 수 있어. 등당하면 돼.
아니, 수영 물 무서워해.
네, 요거 유리 어, 안 부셔지면 잠수함 되잖아. 바로 줄 끊어.
그러야지, 그러야지.
어?
이제.
이제 잠수함 된다고?
어.
그러야지.
우리 배, 뱃속에서 다 죽어, 수혁아, 우리.
오, 우와.
그러야지.
우와. 엄마 독수리 봐봐.
그리고 독수리가 어딨어?
갈매기.
어.
리안아, 여기 어디야?
그, 우와, 저, 또, 저, 저.
응, 루지 타러 왔어. 여수 루지 타러 왔어요. 구경하러 가보자.
절단나. 이제는 우리가 삼십육 개월 미만은 못한대. 그러면 수영이밖에 못하.
리안아, 리안이, 리안이 루지 못 타.
같이 태워도 안 돼. 안 된다고 수영이밖에 못.
삼십육 개월 미만 못 탄대.
이게 스쿠버일 건데?